아, 난 기운이 하나도 없네. 문지가 나한테 왜 그런 건지. 어, 오등아, 안녕? 아, 안녕. 아, 문정아, 너 기운이 없어 보인다. 무슨 생각 아니야? 아, 말도 마. 난 친구가 그만뒀어. 어? 친구가 그만뒀네. 그게 무슨 말이야? 날 믿지 마. 아, 나 이만 가볼게. 오늘은 너무 안 좋은 날이야. 아니, 오등아! 어디가 무슨 생각 아닐까? 무슨 안 좋은 날인가? 무슨 오늘따라 무슨 안 좋은 날이야. 기분 안 좋고 이거 무슨 생각 아닐까? 나도 모르겠어. 이게 어떻게 된 건지는. 일단 가긴 하자. 하거라. 뭔가 이상한데 아무리 봐도 뭔가 이상해. 럽죠? 무슨 일이 생긴데? 뭔가 이상한 느낌 들고 경찰과 똑같이 생긴 경찰이 또 닮은 녀석이 경찰인가? 그 경찰 똑같이 생긴 녀석을 날 괴롭혔어. 내가 괴롭혔다고 럽자 너 괴롭히지 않았었어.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나 이제 저 이해가 못 가네. 럽자 왜 그런 건데? 너 무슨 게 아니야? 뭔가 이상한데? 이상한 느낌 들고. 럽자 왜 그런 건데? 자세히 말해봐. 왜 그런 건지. 아, 뭐야. 아무 생각도 안 나. 치를 막을. 고딩요, 내 말 좀 믿어봐. 무슨 일이야? 고딩요, 내가 아무 짓 안 했어. 왜 나, 나한테 그런 건데? 다 필요 없어. 나 괴롭혀 난리 났잖아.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. 아, 고딩요. 다 필요 없어. 우리 친구가 아니고 우리 헤어져. 그리고 다시 만나지 말자. 나 실망이야. 아, 고딩요, 내가 그런 게 아니라니까. 아, 고딩이하고 잠치기도 왜 그런 걸까? 저도 모르겠어요. 거참 희한하네.